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번 영상 10번, 11번에 린넨 롱 원피스를 먼저 봉제로 보여드렸던 그 원피스 패턴을 오늘 한번 그려볼까 합니다. 만들기는 간단한데 이 패턴이요 조금 어려워서 패턴에 대한 기초 지식이 없으신 분들이 보시면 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잘 봐주셔야 될 게 자를 이 방향으로 잡고 그리느냐 또는 반대로 이 방향으로 잡고 그리느냐에 따라서 옷의 실루엣이 완전히 바뀔 수가 있어요. 제가 자를 어느 방향으로 잡고 그리는지 잘 보셔야 하고요. 인터넷상으로 보면 많은 선생님들께서 패턴을 올려주시고 계시잖아요. 패턴의 공식이 모두 조금씩 조금씩 다릅니다. 그러면 그 선생님은 맞고 이 선생님은 틀리냐? 그게 아니라 전체적인 맥락은 똑같기 때문에 그 선생님만의 스타일에 옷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그 선생님 옷이고 또 저는 저 스타일대로 가르쳐 드리니 여러분들께서 그거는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4분의 1 축도로 그리지 않는 이유는 패턴에 대해서 익숙하신 분들은요 4분의 1 축도 그림만 보아도 그걸로 충분히 이해하시고 패턴을 그릴 수 있지만은 완전 초보자들은요 그 4분의 1 축도를 보고는 패턴을 이해는 할 수 있으나 실제로 옷을 만들기 위해서 그리지는 잘 못해요. 그래서 제가 시간이 좀 많이 걸리더라도 꼭 패턴을 정상적으로 그려 올리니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세요. 그리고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 먼저 누르고 시작할까요? 지난번에 올려드렸는 원피스 패턴을 그려볼 건데요. 참고로 이 패턴은 좀 어렵습니다. 항상 무엇을 만들든 간에 일단 원형을 먼저 그려 놓으셔야 돼요. 원형 설명은 앞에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2.5cm 올라간 점에서 옆으로 18cm 쭉, 18cm 끝난 점에서 아래로 6cm, 6cm 내린 점과 2.5cm 올라간 점을 서로 연결합니다. 뒷목점에서 5 사이즈인 21.5cm 내려와서 두 점을 찍고 등 길이 38cm 내려와서 두 점을 찍습니다.
55 사이즈인 등품 17.5를 찍고 아래 위로 연결하신 후 어깨 끝점을 찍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18.5cm. 자, 저는 바스트를 86cm로 뒀고 허리를요, 웨이스트를 72cm로 뒀습니다. 제 허리 아니에요. 이거 제 사이즈라면 옷이 이쁘게 안 나오기 때문에 변형시켰어요. 그 다음에 굳이 힙 라인이 필요 없어서 이번에는 힙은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 이 부분은 아시다시피 4분의 바스트 플러스 여유분은 본인이 주고 싶은 만큼 주시면 돼요. 보통 1.5에서 2 정도 주시면 되는데 저는 2cm 주겠습니다. 그러면 86 나누기 4 더하기 2cm 하면 23.5cm가 나옵니다. 23.5. 점 찍으시고 이거를 밑에까지 쭉 연결시키세요. 그리고 전체 기장은 지난번 그 영상에서는 제가 108cm로 잡았거든요. 이 밑단 길이가 종이가 안 나와서 종이를 연장시켰는데 이번에는 그 그림을 그리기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제가 임의로 100cm에서 자르겠습니다. 기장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세요. 이 옷은 민소매 옷이죠. 여기에 소매가 안 달리기 때문에 속옷 보이는 걸 여러분 신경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 옷은 그 영상의 옷은 2cm 올렸어요. 다 1cm 올렸습니다. 허리선도 2cm, 진동선도 2cm, 어깨선도 2cm를 파냈어요. 근데 그렇게 하면 좀 약간 오버스러운 부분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올리는 거를 뭐 1cm, 1cm를 올리시든지 아니면 1.5, 1.5를 올리세요. 이 패턴에서는 무난하게 1.5cm 올리겠습니다. 그럼 여기가 이제 진짜 허리 라인이 되겠죠. 허리 라인이 되고 그 다음에 바스트 라인도 제가 지금 1.5cm 올렸습니다. 어깨 끝점도 저는 여기에요. 근데 여기보다도 민소매 옷을요, 어깨 끝까지 나오면 보기가 싫습니다. 요 끝보다도 올려주는 정도는 자기 마음대로 올리시면 되는데 무난한 거는 1.5인 것 같습니다. 이 옷에서는 그냥 1.5만 파내도록 하겠습니다. 진동 올렸는 요 점과 요 점을 잡고 이렇게 그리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등품을 파먹게 되거든요. 이게 너무 자연스러운 거예요. 여기서 많이 파게 되면요, 어깨 뒤에 여기 등, 여기 살이 많이 보여서 보기 싫지만은 조금 정도 파내는 거는 너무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민소매 옷들이 대부분 좀 파여져 있죠, 이 부분이. 자, 이렇게 한번 끝까지 올리지 마시고 자를 다시 한번 돌려볼까요? 반대쪽으로.
이렇게 해서 그리시면요, 이 부분이 직각 내기가 좀 더 편합니다. 여기는 날개뼈가 있죠. 날개뼈 견갑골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가운데쯤을 잡으세요. 가운데쯤 잡고 평행선 하나 그어 놓으시고 여기에서 0.5 정도를 다, 그 0.5 정도를요 MP를 시킬 거예요. 여기를 나중에 없애버릴 겁니다. 다트로 박는 게 아니고 이거 너무 좁아서 다트로 박기도 불편하고 박으면 또 자국이 생겨서 보기 싫겠죠. 이 부분을 접어서 테이프로 붙여버릴 거예요. 감쪽같이. 그러면 이 부분이 살짝 미세하게 살짝 원단이 봉 뜹니다. 살짝 뜨면서 뼈 있는 부분이 편안해지겠죠. 그 부분 그렇게 만들어주는 거를 MP 시킨다라고 합니다. 접거나 잘라내어서 모양을 살짝 변형시켜주는 것을 MP 시킨다라고 합니다. 그런 다음에 이 옷이 민소매다 보니까 이 부분이 살짝 뜨기도 해요. 옷을 입으면 요 겨드랑이 밑이 살짝 뜨거든요. 이 부분을 완전히 죽여주고 싶다 그러면 1cm 정도를 작게 그리셔도 돼요. 그런데 허리둘레가 굵기 때문에 허리둘레가 오히려 여기보다 더 튀어나가는 상황이 생겨요. 그림을 그리다 보면 허리가 이렇게 짤록하게 들어와야 이쁜데 반대로 이렇게 튀어나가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럴 것 같으면 여기를 손대지 마세요. 사이즈가 안 나온다면. 자, 저는 지금 허리를 72로 뒀죠. 72 나누기 자, 4분의 허리 더하기 다트 분량이 있어야 되고요. 여유 분량이 있어야 됩니다. 이때 여유는 여기에서 2cm를 뒀다면 여기도 똑같이 2cm를 주면 되는데 사이즈가 안 나오는 경우에는요, 이거와 무관하게 더 적게 주셔도 관계가 없습니다. 그러면 72 나누기 4, 18cm 나왔네요. 자, 그러면 일단 18cm는 반드시 있어야 되는 분량이고 나머지가 지금 5.5 가량이 남아 있습니다. 이 5.5 분량을 어떻게 해서 나누어 줄 것인가? 다트를 2cm를 주겠습니다. 자, 5.5가 남았죠. 이거를 다트를 2cm를 주겠습니다. 그러면 2cm. 그리고 남는 게 지금 3.5cm가 남았습니다. 이 3.5cm를요, 이 옷은 지퍼가 들어가는 옷이라서 뒤에가 여기 한 1cm 내지 1.5cm를 싹 잘라내면요, 옷이 촥 달라붙는 게 더 이쁘게 나옵니다. 여기서 또 1cm를 죽였어요. 그러면 1cm 빼내고 남는 게 지금 2.5cm입니다. 2.5cm 가량이 남는데 여유 분량을 주고도 남죠. 자, 그래서 저는 잘 보세요. 이 옷 자체가 지금 민소매라서 여기 조금 줄여주면 제가 이쁘다고 했죠. 그럼 여기는 나중에 살짝 1cm 정도 죽이겠습니다. 1cm를 죽이고, 그리고 그대로 봤을 때, 이렇게 봤을 때 허리가 적어도 한 1cm는 들어와야 이쁘겠죠. 0.5나 1cm 들어오세요. 들어와서 요 선이랑 요 0.5 들어왔는 요 선이랑 연결시키세요. 그리고 남는 분량이 여유 분량이에요. 자, 이 여유 분량이 지금 한 1cm 가량 밖에 안 되는데 위에는 2cm 주고 여기는 지금 여유를 1cm 밖에 안 들어왔어요. 그렇더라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앞쪽 패턴을 그릴 때요, 이 부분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앞쪽에는 여유가 나중에 많이 남습니다. 그래서 옷 입을 때 전혀 불편함이 없기 때문에 저는 지금 이렇게 분산을 시켰어요. 자, 그럼 여기 마저 그려보겠습니다. 이거를 이 직선을 끝까지 이 위에 올려버리면 안 되겠죠. 그럴 것 같으면 처음부터 패턴을 작게 그렸죠. 자, 이 패턴은 우리 등판에 보면 여기가 넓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잡아먹으면 안 돼요. 쉽게 그리는 법은요, 여기 허리 라인에서 제가 MP 시켰는 요 선 있죠. 요까지 자연스럽게 사선을 긋습니다. 연하게 긋고 나면 이 부분이 각이 빡빡 져 있어요. 각이. 요 부분을 곡자로 자연스럽게 대고 둥글려 주세요. 자, 여기 들어왔는 요 선이랑 요 부분 자연스럽게 진하게. 이때 자가요, 이 직선 그는 것보다 더 들어가게 휘어지게 그리면 안 됩니다. 접선 되도록 그어주세요. 요렇게 한번, 방금 자를 요렇게 됐죠. 자, 그대로 돌리세요. 위로 돌려서 이번에는 요렇게 한번. 그리고 지퍼를 나중에 끝까지 쫙 채워 올리다 보면요, 등 여기에는 그 날개뼈도 있고 등판도 넓어서 꽉 차는데 여기 목 들어가는 이 부분이 살짝 꺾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 살짝 들어가는 게 마네킹에도 표시가 되어 있는데, 그 부분 같은 경우에는 자를 이렇게 대다 보면 끝이 한 0.23 정도가 들어갑니다. 그럼 들어가는 그대로 잘라내세요. 아주 미세하게 패턴을 그려놓고 봉제하실 때 이거를 그대로 박아버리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봉제를요, 패턴 그린 대로 잘 박아주셔야지 옷이 이쁘게 완성이 돼요. 허리는 지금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에서부터 바깥으로 나가는 폭은, 자, 만약에 이 원피스가 A라인 원피스다. 그냥 A라인 원피스 같은 경우에는, 자, 우리가 인형 옷을 만들듯이 이거를 완전히 옆으로 꺾어버리면요, 여기 철사가 없는 이상 옷이 여기 날개 부분이 훅 꺾여버려요. 이렇게 쑥 앞쪽으로. 그래서 옆으로 내고 싶은 만큼 낼 수가 없어요. 보통 이 스커트 기장에 한 10% 정도 나가신다고 생각을 하면 되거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스커트 기장이 만약에 63이다. 그러면 보통 한 6.3 정도 나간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근데 이 옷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절개를 넣어서 아주 너플너플거리게 옷을 만들어 줄 거거든요. 드레스처럼. 그러면 옆에 나가는 거는 자기가 나가고 싶은 만큼 나가시면 됩니다. 그 원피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13을 나갔어요. 전체 13. 그러니까 이 옷에는 제가 한 10cm만 내도록 할 건데, 여러분들은 만약에 동영상이 이뻤다면 그대로 하시고 싶으면요, 13cm 나가세요. 자, 허리선과 나가는 선을 연장해서 쭉 긋습니다. 바깥으로 13 나갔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요 중간에 절개를 어떻게 시키느냐. 자를 요렇게 요 끝나는 점 그리고 이렇게 한번 보세요. 이때 위치가 순수하게 허리 위치의 가운데보다는 좀 더 왼쪽으로 쏠리는 위치가 이쁩니다. 그리고 이 위에도요, 자가 완전히 이렇게 불룩하게 나오면 굉장히 옛날 옷처럼 보여요. 여기가 많이 휘어지면 박을 때도 어렵고 박아도 안 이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자를 이렇게 좀 슬림하게 보는 위치를 눈대중으로 이렇게 잡는데요. 학생분들께 이렇게 하라고 해도 처음에 잘 못합니다. 그래가지고 보통 쌤들께서는요, 위치를 지정해 주죠. 전체 가운데가 지금 21cm입니다. 21cm의 가운데면 지금 10.5cm 한 이 정도거든요. 요 가운데보다도 좀 더 옆선 쪽으로 좀 더 옆으로 갑니다. 옆으로 가는 게 좀 이뻐요. 옆으로 가는 위치도 1 내지 1.5cm 옮겨주면 됩니다. 자, 지금 일단 한 1.5cm 가볼까요? 자를 다시 대볼게요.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보니까 한 1cm만 가도 이쁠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자를 대보고 이쁜 정도만큼 가면 돼요. 1 내지 1.5cm를. 여기 약간 슬림하게 내려오세요. 자, 1번 자방향 이렇게 잡고 1번. 그 다음에 두 번째 자를 반대로 돌리세요. 마주보게.
제가 아까 다트는 2cm 준다고 했죠? 그러면 거기서 2cm 양을 잡으세요. 이만큼 없어지는 분량. 어떻게 잡느냐 하면 요 점 있죠? 요 점에 딱 갖다 대는 게 아니고 요 점보다도 좀 더 아래쪽, 한 1cm 가량 아래쪽을 잡습니다. 끝까지 선 긋지 말고 가다가 스톱. 2번, 3번은요. 다시 자를 반대로 돌리세요. 다시 돌려서 이 부분을 자연스럽게 만나도록 그립니다. 이 부분이 어색하면 안 돼요. 나중에 여기는 싹 다 사라질 분량이죠. 패턴이 분리되면서. 됐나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바스트 품이요. 여기서 요만큼 줄어들고 여기서 요만큼 줄어들고 여기서 요만큼 줄어든다 하더라도 처음부터 여유를 2cm를 뒀기 때문에 이거 다 합하면 한 1cm 정도 될 것 같거든요. 1cm를 빠져도 여유가 있으니 괜찮습니다. 다트의 가운데 점을 찍습니다. 1cm 요 자리에 점을 찍으시고, 자, 요 점에서부터 내려가면 되는데요. 잘 보세요. 보통 일반 옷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그대로 직선 쫙 내려와서 이 선이랑 이 선이랑 평행되게 내려옵니다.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밑단이 훌이 울렁울렁 들어가는 이렇게 드레스 같은 옷이잖아요. 그러면 이 밑바닥을, 자, 요만큼만 봤을 때는 그대로 내려오는 게 맞는데 지금 13cm만, 원하는 만큼 더 나갔단 말이에요. 그럼 이만큼 폭이 넓어졌죠. 이 폭의 가운데까지는 아니더라도 얼추 가운데 정도 약간 휘어지더라도 그렇게 내려오는 게 나중에 옷이 밸런스가 맞고 이쁘더라고요. 자, 그래서 저는 전체 가운데 살짝 안 되도록 연하게 휘어지게 내려왔습니다. 별 표시 안 나도록. 그리고 갖는 폭만큼, 자, 10cm 옮겨갔네요. 그러면 여기 내려왔는 요 선에서 10cm를 좌로 한번 점 찍으시고 이 점과 다트 오른쪽 끝나는 요 점을 연결시켜 주세요. 그 다음 이번에 다트 끝나는 왼쪽 점과 중심선에서 10cm 갖는 요렇게 또 X자처럼 되겠네요. 요렇게 그으세요. 여기는 나중에 요 부분은 없어지는 분량입니다. 그러면 반대로 이 부분은요, 중복되는 분량이에요. 그런 표시를 이렇게 표시합니다. 이렇게. 아시겠어요? 자, 그림을 한번 뺏겨 보면요. 패턴 하나가 이렇게 해서 뒷라인 쭉 따라가면 되고, 여기 허리, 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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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서 이렇게 되는 옷이에요. 이 옷은. 자, 쭉 올라가서 이렇게 해서 패턴이 한 장 나오고, 또 다른 한 장, 이 옆에 있는 이 패턴 있죠? 이 패턴은요, 여기에서 이렇게 나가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 중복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많이 중복될수록 원단 여기 울렁거림이 이렇게 심한 옷, 드레스처럼 그렇게 되는 옷이 될 거예요. 자, 여기에서 목은 원하시는 만큼 파주시면 되는데, 저는 뒷목은 1cm 내리고 옆목은 4cm 팠습니다. 여기는 나중에 버려지는 공간, 여기도 버려지는 공간, 이거 다 버려지는 공간. 이거 두 개는 붙어서 한 장이 될 거예요. 이렇게 한 장. 그리고 이 밑단 정리를 안 하는 이유는, 자, 이 밑바닥, 요 밑바닥 뾰족뾰족한 거 있죠? 예전에 제가 이렇게 다 깎아줬잖아요. 근데 요 같은 경우에는 잘라서 앞뒤판 연결해서 한 번에 제가 쭉 연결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까지가 뒷판입니다.